주민 스스로 함께해서 행복한 상계1동 주민자치회 회장 유병관입니다. 지금부터 2020년도 상계1동 실행사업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자치회원들은 지혜를 모아서 사업을 완성했습니다. 첫 번째, 내 생애 가장 젊은 날 건강복지분과에서 실행한 사업입니다. 이 사업 내용은 저희 상계1동에 거주하시는 65세 이상의 불우한 노인들을 상대로 오늘 이후로 오늘부터 가장 행복하고 젊은 그런 모습을 사진 속에 담아드리려고 하는 그런 사업 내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마을 벽화 그리기 사업 교육문화분과에서 실행했습니다. 저희 동네에 오래되고 낡은 담벼락이나 건물들을 벽화를 통해서 예쁘게 단장을 함으로써 환경 변화를 꾀할 수 있는 그런 사업 내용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주민자치기획분과에서 실행한 수락산역 테마 갤러리 사업입니다. 이 사업 내용은 저희 수락산역은 연간 100만 명 이상의 내왕객이 방문하는 그런 유명한 그런 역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남에 위치한 역보다 더 초라해 보여서 저희 주민 스스로 우리 역사를 아름답게 또 문화 공간으로 꾸며보자 해서 그 첫 사업으로 수락산역 이름에 걸맞게 수락산을 담은 그런 사진을, 전경사진을 걸게 되었습니다. 생활경제분과 갈등 조정과 양성 과정입니다. 우리 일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다양한 갈등을 이제 저희들이 지혜롭게 하나의 기술로 배워서 요령 있게 갈등을 해소하면서 하려는 그런 사업에 보탬 이바지하고자 갈등 조정과 양성 과정의 교육 내용을 담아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생활경제분과가 환경 살리기 도시 텃밭 사업을 실행했는데 저희 상계 1동에서 우수 사업으로 선정이 되어 있어서 이 사업 내용은 저희 경제분과 분과장이신 박영희 분과장님께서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올 한 해 저희 상계 1동에서 실행한 사업 내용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